매년 입시 관련 각종 썰이랑 예상이 분분했지만 올해만큼 뜨거운 때가 있었을까요? 올해 인문계는 수능에서 폭망할 거라는데 진짜일까요? 어, 올해 교과전형 합격자들의 성적이 떨어질 거라는 것도 있는데 레알일까? 비교과가 최근에 줄어들면서 학종에서도 교과 성적이 굉장히 중요할 거다. 그래서 교과 성적이 좋으면 학종 합격 가능할까? 제가 요 세 가지 정도를 정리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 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알 수가 없어요. 수시냐 정시냐, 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냐 없냐, 또 정시 지원을 생각하고 있는 대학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다양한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먼저 올해 수시에서는 인문계가 약간 불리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이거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걸려있는 대학의 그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영향을 좀 크게 받을 거예요. 인문계 같은 경우에는 뭐 확통을 선택하는 인문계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 이제 표준 점수 상에서 를 받게 돼서 뭐 한 등급씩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좀 높게 걸려있는 고려대를 비롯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도 올해부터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했죠. 연세대, 경희대 뭐 이런 데들 를 지원하실 때는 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또 이제 서강대, 그 다음에 한양대 뭐 이런 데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들은 이제 경쟁이 팍 터지겠죠. 그런 점 때문에 수시에서는 당연히 영향력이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정시 같은 경우에는 성적대가 이제 최상위권 뭐 혹은 상위권 성적이냐 아니냐, 뭐 중위권이냐 또 하위권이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최상위권 뭐 의대, 치대, 뭐 한의대, 약대 올해부터 생겼으니까 뭐 이런 데나 뭐 연고대, 뭐 서성한 이렇게 쓰려고 하는 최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인문계를 지원하지 않잖아요. 이 친구들이 의대 갈 성적인데 서울대 경영학과를 가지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큰 상관이 없어요. 다만 서강대는 그 교차 지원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문이과들이 막 서로 막 쓸 수 있으니까 각축장이 될 수는 있을 것 같네요. 어, 최상위권이나 상위권 성적이 아닌 학생들이 지원을 고려하는 쓸만한 대학들은 그래도 교차 지원을 가능하도록 하고 있죠. 근데 요즘 다들 아시다시피 인문계 졸업생들의 취업이 좀 잘 안 되는 상황에서 자연계 학생들이 굳이 굳이 보다 이제 선호도 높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교차 지원할지는 좀 의문이에요. 근데 뭐 인문계로 갈 수, 이제 교차 지원해서 갈 수 있는 대학이 자연계로 갈 수 있는 데보다 좀 많이 이렇게 어, 여기까지 갈 수 있어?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차이가 있다면 뭐 가능성이 있기는 하겠죠. 수학을 잘 본 학생이라면. 하여튼 뭐 정리하자면 수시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정시에서는 영향력은 생각보다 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을 뭐 바꿀까 말까 뭐 이런 고민하시는 학생들이 있는 것 같은데, 벌써 그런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공통 과목 수 원, 투 과목을 점수 잘 받을 수 있도록 어떤 과목을 선택하든지 공부를 최선을 다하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가능성은 좀 높아 보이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학령 인구의 감소 영향도 여전히 존재할 거고요. 어, 여기다가 올해부터 대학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 선발 인원이 증가했죠. 그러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설정을 했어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이 변경된 게 영향을 미친다면 교과 성적이 좀 부족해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학생들이 이제 합격 가능성이 높아질 거잖아요. 그래서 뭐 수능 최저를 못했는데 일 등급인 학생이랑 수능 최저를 충족했지만 이 등급, 삼 등급인 학생이랑 누가 붙을까요? 이 등급, 삼 등급인 학생이 붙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기는 하지만 교과 전형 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이제 대학은 경쟁률이나 당연히 합격자들의 성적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결국엔 여러분들이 지원하라는 그 대학 전형에서 합격에 필요한 이제 조건 을 충족할 수 있는지 이거를 좀 판단해서 지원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역시 학생이 이제 어느 대학을 지원하려고 하는지 이제 희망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뭐 고려대, 뭐 서강대, 성균관대, 뭐 연세대, 한양대 같은 곳들은 성적이 크게 떨어지지 않겠죠. 어차피 잘하는 학생들이 쓸 거니까. 물론 이제 연세대나 뭐 성균관대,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처음으로 교과전형을 실시하는 거기는 하지만 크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뭐 반면 뭐 고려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좀 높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고 있어서 어, 교과 성적도 성적이지만 수능이 상당히 큰 영향력을 미칠 것으로 보여요. 물론 이게 문과에서 특히 좀 그렇고요. 이과는 오히려 이제 뭐 수학을 이제 충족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그럼 수능 최저를 충족하는 학생들이 많아지면 합격자의 교과 성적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지지만 원래 높았으니까 아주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이건 정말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최근 비교과가 이제 계속적으로 좀 축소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의 우수성을 교과 성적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대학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임에도 불구하고요. 어, 물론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교과 성적만으로 합격 여부를 판단하지는 않겠죠. 하지만 어, 교과 성적은 되게 안 좋아. 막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막 이렇게 나오는데 교과 세특에 나와 있는 활동만 이렇게 보면은 이 친구는 거의 뭐, 뭐 하버드도 갈 수 있는 막 이미 막 박사급 학생이라 말이 안 되잖아요. 교과 성적이랑 활동이 매칭이 잘 안 되는 이런 학생들이 합격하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원점수가 뭐 일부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잖아요. 이제 원점수 구십팔 점인데 워낙 잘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막 삼, 사 등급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 친구는 뭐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그 학교의 특성이라는 것들을 이해할 수 있어서 어, 역량이 부족하다고 판단하지 않을 수는 있는데, 뭐 그렇다고 평가 점수를 얼마나 좋게 줄 수 있을까요? 요즘에 교육부에서 대학에 이제 점검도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도 막 뉴스 나오고 하는데, 근거가 부족한 이 비교과의 우수성을 바탕으로 만약에 이 합격을 줬다. 그럼 당연히 문제가 발생할 거고요. 그럼 이제 교육부에서 막 지적하고 그러면 대학에서도 어우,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없잖아요. 대학 입장에서는. 생각을 해보시면. 그렇다고 또 성적이 안 좋으면 열심히 노력할 필요가 없다, 이걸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어, 예전보다 이제 교과 성적의 영향력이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이제 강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삼 학생들은 그래도 삼 학년 일 학기 끝까지 좀 포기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일, 이 학년이라면 이제 막 활동을 뭐 할까 이거 고민하시기보다 수업 시간에 배우는 내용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좀 더 탐구해보는 그런 활동을 하실 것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올해 입시 썰 탑 쓰리를 선정해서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요. 뭐 제가 세 가지 탑 쓰리라고 정했지만 제가 임의대로 정한 거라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사정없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 중에서 좀 골라가지고 영상으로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다만 이제 앞으로는 사절합니다만 궁금하신 점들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